자, 서울형 일 번 문제 그리고 삼 번 문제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는, 문제는 안 읽어도 되지? 다들 알고 있지?
네.
자, 일 번 문제는 특징이 뭐냐면은 이와 같은 칸을 주고 여기에 숫자들이 뭐가 있느냐에 따라서 여기 아래가 자동으로 결정되고 그 다음에 구는 얘네들의 합으로 표현된다. 뭐 이런 느낌인데 일, 이, 삼, 사의 곱 구의 값이 십일 때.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거는 포인트 자체를 나는 어떻게 둘 거냐면은 여기에는 어떤 수가 오든지 간에 여기 있는 애가 그대로 내려오고 요 뒤쪽은 오라는 수를 제외하면은 여기 있는 수가 그대로 내려올 거야. 그래서 이, 삼, 사에가 전부 다 오가 아닐 때와 이, 삼, 사 중에 오가 있을 때의 두 개의 케이스로 쪼개주면 결국 얘네들은 다 그대로 내려올 테니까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가 십이 되는 경우를 찾아내라, 이런 말이 될 거고, 단 여기서 일, 이, 삼, 사는 뭐를 넘어설 수는 없어?
오가 아니다. 에이비씨. 오.
오보다 커질 수는 없겠지. 근데 얘네들이 어디에 오든지 합과 곱에는 차이를 안 두잖아. 자연수는 덧셈, 덧셈, 곱셈에는 결합법칙, 교환법칙이 다 성립하니까. 그래서 큰 수부터 써보자. 오, 삼, 일, 일, 오, 이, 이, 일. 그 다음에 사, 사, 일, 일, 사, 삼, 이, 일, 사, 이, 이, 이. 그 다음에 삼, 삼, 삼,
아, 아. 일, 일, 삼, 삼, 이.
일, 삼, 삼, 이, 이. 이 정도가 다겠네. 그럼 전부 얘네들 통해서 나올 수는 n의 값은 십오, 이십, 십육, 이십사, 삼십이, 이십칠, 삼십육 이렇게 일곱 가지가 나올 거고, 자, 이, 삼, 사 중에 오가 존재할 텐데 여기에 오가 존재하면은 이 아래 오는 수는 얘와 오를 더한, 즉 오보다 큰 수가 등장한단 말이야.
맞아요.
오보다 큰 수가 등장한다는 것은 여기에 이, 삼, 사 중에 오가 두 번 이상 등장할 수가 없다라는 의미고, 기껏 해봐야 한 번 등장할 거야.
없다. 한 번.
자, 그래서 용준이가 이렇게 썼더라고. 일 더하기 뭐 적당히 어딘가에 들어있다고 생각하고 일 플러스 오 이렇게 썼더라고.
저요?
어, 니 아닌가? 누가 이렇게 썼지? 누군가가 이렇게 쓴 것 같던데. 음, 사실 뭐 그렇게 써도 지장은 없을 것 같고. 음.
어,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자,
아니, 저 에이비씨디로 했어요.
그래.
네.
이걸 어떻게 쓰지? 뭐 이런 느낌이 될 테니까. 어, i가 두 번 들어오고 참 뭐라고 쓰기 애매하다. 세 개잖아요. A, B, A, B 두 개. 이런 구조로 되고, 그래서 i가 일일 때 얘네들은 합이 돼야 되니까 이, 일. i가 이일 때 얘네들은 불가능. 요거 하나뿐이네. 자, 그러면 저기 위에 오는 수들은 오가 하나 있을 거고, 그 다음 일이 하나 있을 거고, 이가 있을 거고. 그래서 답은 십, 십오, 십육, 이십, 이십사, 이십칠, 삼십이, 삼십육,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개. 자, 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문제는 최근 한 이, 삼 년 정도 유행 중인 차이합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어, 니네들도 이야기했다시피 아까 많이 나오는 문제지, 차이합이. 자, 이 차이합이라는 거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해볼 건가 하는 건데, 자, 일단 전체적인 메커니즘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n개의 수가 이렇게 배열, 배열되어 있을 때 결국 차이합 뭐라고 할까? 합이니까 그래도 S라고 할까? S는 어떤 느낌이야? 에이 원 마이너스 에이 투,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쓰리, 떼떼떼떼떼 에이엔 마이너스 에이 원이야. 맞니? 자, 지금 이거 절대값을 풀면은 말이야. 여기에 에이 원이 두 번 들어있고 에이 투도 두 번 들어있고 에이 쓰리도 두 번, 에이엔도 두 번, 총 이엔개의 수들이 있을 거고. 맞아? 이때 이 이엔개의 수들은 정확히 n개의 플러스 부호와 n개의 마이너스 부호를 달고 있을 거야. 그치? 그러면 일 번 문제에서 차이 합이 최소가 되게 하라 그랬거든. 그럼 일 번 문제 보면 n이 육이니까 일이 두 개, 이가 두 개, 삼이 두 개, 이하는 어디 갔어? 사가 두 개, 오가 두 개, 육이 두 개 등장할 건데 차이합이 최소가 되게 하래. 두 번째, 육은 어디에 있어도 항상 플러스일 거야. 그치?
일.
일은 어디에 있어도 항상 마이너스일 거야. 그거를 제외한 나머지 애들은 플러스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는데, 그치?
개수.
음, 여기에서 그러면은 오를 어떻게 집어넣을까 하는 거야. 차이합이 최소가 되게 하려면. 아까 뭐라 그랬어? 플러스 마이너스 개수가 똑같은데 여섯 개씩 와야 되는데 플러스 두 개 썼으니까 앞으로 플러스 네 개만 더 쓰면 되겠지.
네 개.
플러스 네 개를 어디다 쓸 수 있을까?
최소여야 되니까 이, 이, 삼, 삼.
이, 삼, 삼에다 다 플러스 시키고 사, 사, 오를 다 마이너스 시킨다. 근데 그게 가능할까?
아니요.
이가 플러스가 된다는 거는 이가 둘 다 플러스가 되려면 이의 양쪽에 이보다 작은 수가 와야 되는데 이보다 작은 수는 일 하나밖에 없지.
네.
그래서 이는 아무리 우리가 둘 다 플러스를 만들고 싶어도 하나는 무조건 마이너스가 돼. 또 오도 역시 마찬가지로 둘 다 마이너스가 되면 좋겠지만은 오보다 큰 수는 육 하나뿐이기 때문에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가 된다.
얼마?
그 외 나머지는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여섯 개의 플러스 중에서 지금 네 개씩 나왔으니까 여기에 뿔뿔이 오고 여기에 마, 마가 오게 이렇게 구성하면은 제일 좋겠지. 자, 그래서 결국 차이합이 최소가 되게 한다는 건 결국 무슨 말이냐면은 어떻게든지 큰 수를 작은 수 사이에다 집어넣을 거야. 자, 이제 이렇게 해놓고 세팅을 해볼까? 근데 이게 되나? 이런 구조가?
모르.
육구, 육구, 양, 오의 양 옆에는 하나는 오보다 큰 수, 하나는 오보다 작은 수니까 육 옆에는 무조건 오가 붙어야 돼. 근데,
네? 아, 아, 네.
근데 둘 다 사가 마이너스가 되려면 사는 오하고 육 사이에 있어야 되잖아.
사, 저 반대로 넘어가야 되죠.
그치?
육 다음 걸로 봐도 되죠.
응?
육 반, 육 다음 거.
육 다음 거 여기? 응? 아니 아니 요렇게 만들려면 사가 두 번 다 마이너스가 되게 만들려면 사 양쪽에는 다 사보다 큰 수를 넣어야 된다고.
원. 네.
그렇다는 건 사가 여기 들어가야 돼. 사가 여기 들어가는 순간 오가 다시 안 되지. 맞아? 그래서 사도 역시 둘 다 마, 마가 안 되고 하나가 플러스가 된다. 그러면은 삼도 이도 같은 일이 계속 벌어질 거야.
그래서 현실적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가장 최소값은 이런 구조지. 이건 무슨 말이지? 일은 어차피 일과 육은 어차피 결정돼 있고 나머지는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가 된다라는 거는 어떤 수는 자기보다 작은 수 하나, 작은 큰 수 하나 사이에 껴있다. 결국 이런 구조는 뭐야? 점점 점점 커지거나 점점 점점점 작아지는 구조일 거라고. 맞니? 자, 그래서 일 번 문제에서 주어진 표를 완성하는 방법이 일과 육으로 시작했어. 자, 육에서 시작해서 요거는 채워서 일로 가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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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겠니? 작아지는 애들이겠지. 그래서 육, 오, 사, 삼, 이, 일 이런 구조로 만들어. 자, 그 다음에는 일과 육이 있어. 그럼 일에서 육으로 갈 때 커지고 육에서 일로 올 때 작아지면 되겠지? 여기에 아무 숫자나 하나 넣으면 돼. 뭐 넣을까? 아무거나 넣어도 돼. 뭐 넣을까?
삼, 오,
어? 오. 그럼 나머지 수는 이제 감소 사, 삼, 이, 일 이런 구조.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세 번째 그림. 일과 육이 있어. 자, 여기 두 개 골라봐.
이, 오, 이, 오.
응? 이, 오. 그럼 나머지 수 사, 삼 이렇게 적으면 돼. 자, 그래서 지금 이 문제에서는 그런 이야기가 없지만 이와 같은 꼴이 될 수 있는 게 가지수가 몇 개냐는 것도 우리가 계산해 볼 수 있겠지. 이거는 무조건 순서대로 와야 되니까 한 가지. 이거는 여기에 올 수 결정하면 되니까 사 씨 일 네 가지. 이거는 여기에 올 두 수 결정하면 되니까 사 씨 이 여섯 가지의 경우가 존재한다고 우리는 알 수 있겠네. 자, 이 번 문제. 이제는 n이 구일 때 차이합이 최대가 되게 하라 그랬어. 자, 차이합이 최대가 될 테니까 일은 둘 다 마마고 이. 이거 귀찮다. 어떻게 표현하지? 일의 양옆에 마마 이럴까? 어떻게 표현할까? 이렇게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에서 구 양쪽은 뿔뿔. 최대가 되니까 뿔뿔, 마마, 뿔뿔, 마마, 뿔뿔, 마마. 얘는 마뿔. 뭐 이런 느낌이겠네. 결국 오, 육, 칠, 팔, 구는 양옆에 자기보다 작은 수들을 세팅하면 될 거고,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는 자기 양옆에 큰 수들을 세팅하면 될 테고, 오는 증가하거나 감소하고 있는 구간 중 어딘가에 들어가고 있으면 될 거야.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거 두 개 메커니즘 자체는 좀 기억해놔라. 우리 아까 차이합이 최소일 때는 어떤 경우였어? 일은 뿔뿔이고 제일 큰 수는 마, 아, 일, 제일 큰 수는 뿔뿔이고 일은 마, 마이면서 나머지 애들은 뿔마 하나씩인 경우였잖아. 맞아? 그럴 때는 차이합이 최소. 차이합이 최대인 경우는 일든 둘 다 마마, 제일 큰 수는 둘 다 뿔뿔이고 나머지는 다 앞에서부터 마마 뿔뿔 마마 뿔뿔 이렇게 온 경우.
자, 이렇게 기억해 두시고요. 자, 이제 이거를 채워봅시다. 어떻게 채워볼까요? 이거 잘 봐봐. 큰 수, 작은 수, 큰 수, 작은 수, 큰 수, 작은 수 이런 느낌이잖아. 홀짝홀짝홀짝 느낌이니까. 큰 수, 큰 수, 큰 수, 여기 큰 수, 여기 큰 수인데 그러면은 여기서 좀 뭔가 흩어지지. 얘랑 얘는 큰 수인 게 맞잖아. 육, 칠, 팔, 구는. 그러면 여기도 큰 수. 여기 둘 중에 하나가 큰 수가 오고 나머지 한 자리 빈자리를 뭐가 채우겠어? 오가 채우겠지. 아무데나 들어가도 되는 증가 감소. 자, 그러면은 반대로 말하면은 작은 수, 작은 수, 얘도 작은 수잖아. 작은 수는 세팅이 다 돼 있는 상태네. 그럼 오가 올 수 있는 위치가 여기거나 여기뿐일 거야. 두 번째, 구가 올 수 있는 위치, 즉 이 자리에 올 수 있는 위치, 이 자리에 올 수 있는 수는 구 또는 팔일 거라고. 아니야? 음. 자, 그래서 이걸 가지고 수를 이제 세팅해 보면은 이제 여러 가지가 어떻게 할까? 쪼개서 따질까? 요 자리에 올 수 있는 수가 구 또는 팔. 정신 좀 차렸어?
조금이요.
음. 근데 한 삼 초 졸았어.
네, 그런 것 같아요.
마, 어, 많이 안 졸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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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구 아니지. 여기 이제 팔. 자, 이래놓고 봅시다. 여기에는 일이 들어올 수도 있고 삼이 들어올 수도 있네. 그래서 칠, 일, 구, 칠, 삼, 구. 여기에도 작은 수가 와야 되니까 이제 삼이 와야겠네. 자, 오가 먼저 오면은, 오가 먼저 오면은 그 다음에 뭐가 오면 돼? 팔이 오면 되지. 오, 팔, 사. 만약에 오가 나중에 오면 팔, 오, 사 이렇게 되면 되고. 자, 이쪽에서도 오가 먼저 오면은 오, 구, 사. 그 다음에 오가 나중에 오면 구, 오, 사. 이런 식으로. 자, 이쪽도 똑같이 그대로 가면 되겠지? 어. 칠, 일, 팔. 이쪽하고 이쪽하고 다른 건 뭐야? 구하고 팔 위치만 바꿔주면 끝나는 거 아니야? 총 여덟 가지 나올 거야.
음. 문제 풀이도 풀이지만은 이 차이합의 메커니즘은 좀 기억해도 최대가 될 때는 어떻게 돼야 되는지, 그리고 최소가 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메커니즘 알면은 만에 하나 뭐 그럴 리는 없을 수도 있겠지만 또 나온다라면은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그 다음 업그레이드 된 버전이 뭐야? 제곱 차이합이야. 그래서 차이합은 절대값 에이 원 마이너스 에이 투 뭐 이런 식으로 한다라면은 절대값 에이 원 제곱 마이너스 에이 투 제곱, 절대값 에이 투 제곱 마이너스 에이 쓰리 제곱 이런 식으로 하고, 자, 그 다음 이 차이합 문제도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 지금 이 서울 문제처럼 원 위에서 있으면서 한 바퀴 뺑 돌아가지고 에이엔 마이너스 에이 원까지 오는 경우가 있고, 또는 이게 빠져있는 경우가 있어. 그럼 이게 빠져있는 경우는 제일 앞에 오는 수와 제일 뒤에 오는 수는 한 번씩만 등장할 거고, 그치? 그럼 얘네들이 뿔이냐 마냐를 결정할 수 있는 상황이 올 테니까 최대 최소일 때는 이것까지 감안해주면 좋다. 그런데 이제 조금 더 나아가서 말하자면 공통형에서는 끊기는 문제가 나오겠지만 서울이나 한국 쪽에서는 이와 같이 순환하는 문제 형태를 많이 낸다. 꼬리에 꼬리를 물고, 왜냐면은 끊기면은 여기서 차근차근 차근차근 조건 따져서 끝낼 수도 있는데 이게 다시 이렇게 연결돼 있으면 이 조건이 다시 이 조건하고 맞물리는 경우가 생기잖아. 그런 의미 때문에 서경환 쪽에서는 이 원형 문제, 순환 형태의 문제를 많이 내기 때문에 항상 그쪽에 좀 더 신경을 써보면 좋을 거다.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서울형 두 문제 설명을 다 했는데 혹시 질문 있는 친구 있을까? 없으면 서울형 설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